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엎드리고 엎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엎드렸어. 아이고 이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엄청 잘하는데? 너무 잘하는데? 천재인데 우리 보리? 너무 잘하는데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한 번만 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잘했어. 이거 먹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한 번만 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봐. 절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응. 아이고 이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우리 너무 잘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고맙고. 우리 좀 해보, 좀만 더 해볼까? 좀만 더 해볼까? 될 것 같은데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잘했어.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당근 한 개로 몇 번 먹는 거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아이고 이뻐. 자, 보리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 먹고. 아이고 이뻐. 너무 잘하는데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보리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잘했어. 잘했어. 절도 하고 잘하고. 절을 너무 잘하는데? 절을 너무 잘하는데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 응? 갖고.
너무 잘하는데? 보리야, 천재 아니야? 어떻게 이걸 하루 만에 할 수 있어? 천재 아닙니까 진짜? 천재 아니야? 응? 천재 아니야? 에이, 이건 아니야. 다시 한번 해볼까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<laughs> 벌써 다 먹었어. 벌써 다 먹었어. 우리 조금만 더 할까? 다 먹어야지. 이 당근 다 먹어야지. 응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진짜 이뻐 죽겠어 아주 그냥. 너무 잘해갖고 이뻐 죽겠슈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보리보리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구 이뻐. 아구 이뻐, 아구 이뻐. 아구 이뻐. 너무 잘하는데? 너무 잘하는데? 응? 보리야. 너무 잘하는데? 이뻐. 완전 이뻐. 천재야 우리 보리는. 너무 똑똑해. 진짜로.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개야. 세상에서 제일 귀엽고 똑똑한 강아지야. 너무 귀여워. 너무 똑똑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먹고. 마지막 한 방에 성공하면 다 준다. 한 방에 성공하면 다 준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먹고. 너무 이뻐. 우리 설날에 꼭 이렇게 세배하자. 알겠지? 설날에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다 이렇게 절하자. 절하고 세뱃돈도 받자. 알겠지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이거 귀여워라. 아 이뻐. 우리 설날에 꼭 이렇게 절하자. 알겠지? 이쁘니. 귀여워.